21살 청년들이고요. 친구들끼리 투표하러 왔습니다.
아, 첫 투표니까 좀 설렜던 것 같아요. 제 손으로 대통령을 뽑으니까 내가 나라를 뽑는다 약간 그런 생각으로 왔던 것 같아요.
저는 약간 아직도 기분이 약간 얼떨떨한 그런 느낌 좀.
우리 진짜 나이 많이 먹었구나 <laughs> 이렇게도 생각하고 첫 투표이기도 하고 대선이니까 가족들한테도 나 이제 투표했어 이렇게 알려주고 싶고
의견이 좀 더 반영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었다는 거가 좋기도 하고 책임을 진 나이가 됐어가지고 좀 부담도 되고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계엄이나 탄핵 사태가 이렇게 투표를 하는데도 좀 영향을 미쳤을까요?
네, 확실히 정치라는 것이 관심 가져야 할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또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고
한 표가 정말 소중하다는 생각을 했고요. 이 한 표를 위해서 정말 오랜 기간 싸워왔다고 생각을 하고 무거운 마음으로 투표를 하고 왔어요.
토론도 그 친구들이 공유를 해줬거든요. 이거라도 보고 가라 이러면서.
제일 먼저 본 게 공약이었고 두 번째가 과거 언행, 세 번째가 토론이었습니다.
정책이나 지원?
똑똑해 보이는 사람.
청년들의 큰 관심사인 국민연금이나
경제가 우선인 것 같고요.
건강 갈등 필요하지만 갈등을 위한 갈등 없이 건전한 대화를 통해서 세상이 발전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투표했습니다.
평화로운 세계가 됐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좀 서로 안 미워하고.
미래 이제 대통령님께서 잘 안 쉬셨으면 좋겠고, 네, 워라밸 없이 지금 경제, 뭐 외교, 뭐 안보 양극화가 심한데 놓치지 마시고 다 잘하세요. <laughs> 부탁드릴게요.
5년 임기 채우고.
<laughs>